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아무리 내가 여러분들에게 자연스럽게 재밌게 하려고 해도 내가 많이 굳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해 주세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 요리문답의 첫 번째, 사람의 주된 목적이 무엇이냐, 이 말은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했어요. 그런데 사람의 주된 목적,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문제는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일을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침반이라고 얘기해요. 나침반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죠? 방향을 지시하고 있어요. 나침반이 가라 말라는 얘기는 안 해요. 그런데 나침반은 분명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어요. 어떻게 놔도 나침반은 어디를 가리키죠? 북쪽을 가리켜요. 그래서 아, 이쪽이 북쪽이로구나. 그러니까 동서남북을 구분해가지고 길을 찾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을 기뻐한다. 어떻게 해야 될까? 과연 우리는 어디에서 이것을 배워나갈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가, 두 번째 요리문답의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규칙을 주셔서 우리에게 지시하셨나요? 요, 요 문장만 가지고는 좀 이해하기가 좀 그래요. 어떤 규칙, 이 얘기는 규칙도 되지만은 what rule, 룰이라는 것이죠. 경기할 때 룰이 있죠. 그 룰을 지켜야 되겠죠. 룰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파울이 되는 거예요. 규칙을 주셨다. 그런데 어떤 규칙을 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규칙에 따라서 살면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시해 주시는 것이다. 가르쳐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더라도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사람들은 뭐에 따라서 뛰고 있죠? 룰, 규칙에 따라서 뛰고 있는 거예요. 규범에 따라서 뛰고 있는 거예요. 그거 벗어나면 후루룩 하는 거죠.
호각을 불고 어떡합니까? 페널티를 줘요. 무서운 페널티가 뭐죠? 페널티킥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요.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이리저리 마음대로 뛰어다니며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인생 속에는 반드시 뭐가 있는가? 룰이 있어요. 규칙이 있다는 얘기죠. 내가 지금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만약 그 규칙을 어기면 어떻게 될까요? 페널티를 받아요. 그리고 심하면 페널티킥을 받게 돼요. 그게 뭘까요? 병드는 것이죠. 그리고 죽는 거죠. 여러분 마음대로 잡수세요. 예, 이것저것 막 잡수세요. 그런데 가리지 않고 막 먹고 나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결정적인 페널티킥이 요즘 인간들에게 많이 오고 있는데 그게 뭐예요? 암이에요. 암. 암에 걸리면 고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암이 뭔가? 암? 아무렇게나 해도 아무리 해도 고칠 수 없는 병이 암이다. 인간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렇게 암에 걸릴 수 있는 거예요. 왜? 룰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룰이 있다. 그 룰을 뭐라고 말하는가? 성경 다 아시죠? 성경 그냥 말 그대로 말하면 거룩성. 그래서 거룩한 책. The Bible. The Bible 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잘 아시죠? 정관사가 붙으면 확실한 거예요. 그 책, 책이다 이 말이에요. 이건 진짜 책이다. 이 세상에 책이 많이 있어요. 좋은 책 많이 있어요. 훌륭한 책 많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이 뭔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것을 지시해주는, 가르쳐주는 그런 유일한 책이다. 아주 유일한 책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성경 말씀이 많이 있지만은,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제가 대표적인 것을 한 가지 소개해 드리겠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 말씀이 성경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알아야 된다. 여러분과 제가 알아야 될 게 무엇인가? 성경은 알아야 된다. 내가 감히 사도 바울일 수는 없습니다만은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 여러분들은 아들이고 나는 이제 할아버지예요. 그런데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도 아버지와 아들과 같은 사이였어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네가 나를 아비처럼 공경해 줬다 그랬어요. 그럼 나는 여러분과 아비를 조금 더 넘어서서 할아버지처럼 됐어요. 그렇죠? 근데 할아버지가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리다 그러니까 또 꼭 코 올리는 어린아이처럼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도 어립니다. 젊었어요. 그러면 젊어서부터 성경을 알아야 돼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규칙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많이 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좋은 일도 해야 되고 예배도 드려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고 찬송도 불러야 되고 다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룰, 규칙이 있어요. 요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규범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규범이 있어요. 어른을 공경해야 돼요. 이건 규범이에요. 또 부모는 청소년들, 여러분과 같은 젊은이들을 돌볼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이게 규범이에요. 우리가 교육을 한다고 그러는데 교육에는 뭐가 있냐면은 규범적 목적이 있어요. 또 규범적 기대가 있어요. 그건 뭘 말하는 것이냐면 이렇게 가르치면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 규범, 그 룰, 그 룰 가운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엇일까? 첫째가 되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제 말이 아니에요. 성경의 얘기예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구원에 이르는 것을 우리에게 지시해 준다 하는 거예요. 구원이 뭘까? 요 얘기는 이 다음에 다시 얘기하겠어요. 여러분, 야구 좋아하죠? 야구 가운데 투수가 있는데 그 투수 가운데 어떤 투수가 있는지 아세요? 구원 투수가 있죠. 위기에 있을 때에 투수가 나와가지고 자기 팀을 구할 수 있도록 볼을 던지는 거예요. 이 사람이 승리하면 아, 구원했다. 그래서 이 선수들은 거의 마지막에 일 회 남겨놓고 등장하든지 아니면 팀이 위기에 몰릴 때 등장하든지 그래요. 이렇게 해서 구해냈다는 뜻이 구원이에요. 죽는데 구원받게 되었다. 죽는 데서 살아나게 되었다. 이게 구원이에요. 성경이 우리에게 지시하고 있는 것 가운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최대로 중요한 거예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으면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와 더불어 기뻐한다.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죄인이 돌아오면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 얻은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위해서 지시해 주는데 그 지시 속에 무엇이 있느냐 하면 우리로 하여금 교훈을 받게 하고 때로는 책망을 받게 하는 거예요. 착한 사람 되라, 좋은 사람 되라 교훈하시죠. 그런데 그 다음에 안 돼, 잘못했어, 회개해, 야단도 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잘못했으면 너 이 녀석 그러면 돼? 그리고 종아리를 때리죠. 책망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책망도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냐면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우리를 의롭게, 바르게, 선하게 우리를 키워주는데 이 성경이 유익하다는 것이죠. 그런 지시사항을 이 성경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해준다는 거예요. 선한 능력, 선한 영향력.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왜 힘든지 아세요? 사실은 공부를 못해서가 아니에요. 사람들의 마음속에, 사람들의 삶 속에 선한 능력이 없어요. 그 대신에 악한 능력이 많아요. 나쁜 능력이 많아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지금 사람들 속에는 너무나 악한 능력이 많아요. 여러분 혹시 욕 좀 하세요? 욕? 나도 안 해서 그렇지 욕 잘해요. 사람한테 사람이 하는 욕 가운데 제일 흔한 욕이 뭔지 아세요? 개새끼라고 그래. 여러분 개새끼가 뭐죠? 강아지야. 그럼 우리가 강아지예요? 그래서 골목에서 아이들이 막 놀면서 개새끼 개새끼 그러고 서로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개가 지나가면서 그러더래. 나 저런 새끼 둔 적 없는데. 할배 개그야 이런 것을. 여러분들한테 욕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에? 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욕, 욕을 가르쳐 준 적 있습니까? 없잖아요. 악한 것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우리, 우리에게 능력으로 자꾸만 나타나. 이게 문제예요. 그런데 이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선한 능력을 갖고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선한 능력을 가지면 누가 좋아하실까요? 하나님이 좋아하시죠. 그게 뭐가 될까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죠. 하나님께 영광이 되니까 다시 어떻게 될까요? 나의 기쁨이 되죠. 성경이 이것을 우리에게 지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법칙이다. 오직 하나의 법칙이다. 유일무이한 법칙이다. 이 법칙 외에 없다. 성경 이외에 법칙이 없다. 오직 성경만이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 책, The Bible이다. Holy Bible이다. 자, 다음 시간에 무슨 얘기를 하면 될까요? 여러분 기대해 보세요. 안녕. 안녕.